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노보수인더스트리 노사장이고요. 여기 이 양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중고차 알아가기에 <laughs> 배칠수를 닮은 <laughs> 박 팀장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배칠수. <laughs>
자, 이 차는 지금 노사장이 어제 협찬을 받은 기아자동차 신형 K8입니다. K8 나온 지 정말 따끈따끈하죠. 주행거리를 보시면 지금 뭐 779km에 지금 시간은 5시 51분 5월 11일 화요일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차를 가지고 하체 오리기를 하러 가고 있죠.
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오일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이 오일을 많이 준비하고 가는 이유는 뭡니까?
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윤땡땡 씨께서 예, 또 뭐 오일이 50%만 줄어도 예, 오일 경고가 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찍으셨더라고요.
네. 네네. 네.
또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봐도 의심스러워서 <laughs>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차를 가지고, 이 차야말로 산 증인 아니겠습니까?
아, 신차죠.
가장 최근 버전 출고된 지 지금 3일밖에 안 된 차니까 이 차에서 오일을 3리터를 빼보면 정답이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요 시간대를 제가 자꾸만 체크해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주작질 없이 가겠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게 준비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그냥 막 찍어서 화질이 상당히 아날로그 감성, 노사장이 또 아날로그 감성을 좋아합니다. <laughs> 제가 7, 8에서 라이브 하듯이 화질의 퀄리티는 떨어질지 몰라도 내용의 퀄리티가 워낙 훌륭하기 때문에 가서 하체 오리기를 하면서 그 영상이 과연 진실을 담은 영상인지 아니면 무언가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는 걸로. 자신 있습니까? 배칠수 담은 팀장님?
아, 예, 자신 있습니다.
아, 예. 그 경고등 들어오면 좆되는 거네요.
아, 그러면 이제 아, 아닙니다 하고 그냥 끝내야죠.
자, 여러분, 이거 여기 S9 모터스 가져왔고요. 차 한번 싹 긁어주세요. 자, 지금 촬영 준비가 됐고요.
자, 긁어서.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이 차에 정상, 물론 새 차니까 당연히 정상이겠죠. 줘보세요, 이제. 자, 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면, 자, 그대로 엔진 체크를 전부 다 하죠. 그리고 나서 경고등이 다 꺼져요. 경고등이 다 꺼져 있죠, 현재. 경고등이 다 꺼져 있는 상태고, 우리 시간을 볼까요? 아까 5시 몇 분에서 지금 5월 11일 6시 51분. 자, 이대로 카메라 안 끄고 이제 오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끄고 빼야죠.
네, 빼야죠.
예. 자, 이제 오일을 빼는 거죠.
자, 여기 게이지 뽑습니다.
아, 우리 오일 얼마 남았나 한번 찍어보자.
아, 뜯어볼까요? 잠깐만요, 그럼.
예, 오일 얼마 남았는지. 우리 새 차는 어떻게 오일이 잘 있는지. 게이지가 엄청 길어졌죠? 얼마나 있어요?
아, 지금 한 80% 정도.
80%?
네, 여기 보이시죠?
아, 예.
지금 여기 빈데. 여기 비어있고 여기는 오일 있는 데고, 이만큼 80% 정도.
네네네네. 네네네네. 예.
자, 그러면 오일을, 팀에 근데 오일 뺄 줄 알아요?
네.
그래요?
네, 석션하면 됩니다.
<laughs> 아, 석션.
석션.
아, 이게 기계에 갖고 이제 정확하게 여기 리터수가 여기 표시가 돼 있으니까, 3리터만 뽑으면 되는 거죠?
네, 3리터 뽑을 겁니다. 여기 딱 3리터. 여기 3리터.
네, 거기 3리터. 네, 3리터. 아, 좀 어설퍼 보이는데?
아, 어설퍼요.
<laughs> 야매로 어디서 수리 많이 했구만.
아, 야매를 했어요.
네. 밑에까지 안 간 것 같아.
빨대가 좀 짧아요, 지금. 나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디 보자. 오일 쭉 빠져요. 3리터가 양이 꽤 되네.
이게 돼요.
아, 새 차라 그런지 오일이 깨끗하네요.
네.
네. 그럼 어떻게 3리터 차면 내가 꺼줘? 이거 끄면 되잖아, 이거.
네, 그거 잠그면 돼요.
이거 끄면 되는 거지.
네.
네. 아, 이게 멀리서 찍어서 주작질이 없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 아. 분명히 아까 경고등 없었어.
네, 없었어요.
야, 3리터 빼는데 시간 많이 걸리네. 됐어?
아직 3리터, 아직 조금만 더.
근데 3리터면 50% 더 빼는 건데? 됐어, 됐어.
아직 3리터는 정확한 게 아니고, 여기가 3리터거든요, 지금 여기가.
예.
3리터 약간 안 되게 빠진 거예요, 지금. 조금 더 뺄까?
좀만 더 빼, 그럼. 예.
한 번 더?
또 뭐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아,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죠.
3리터 딱. 3리터. 자, 3리터 뺐습니다.
네. 아, 두근두근 떨리네. 오일 게이지 한번 찍어봐 주세요.
찍어볼게요. 잠시만.
3리터 빼면 어디에 찍히나? 안 찍혀야 정상이잖아.
어디에 찍? 안 찍히겠죠? 뭐, 설마.
네, 1리터 저기 했을 때만 한다 그랬으니까.
찍히는데요?
찍혀요?
잠깐만요.
그럼 걔네들 말로는 뭐 1리터만 안 찍힌다 그랬는데?
아까 걔네들은 1리터만 해도 뭐 지금 3리터를 뺐는데?
네.
바닥에 좀, 잠깐만요. 요만큼 찍히는 것 같은데, 요만큼?
아니, 다시 해봐. 안 찍히는 것 같구만.
아, 안 찍히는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laughs> 아유, 주작질하면 큰일 나요.
아, 다시 해볼게요. 아, 주작질이라뇨? 여기 좀 찍히네요. 요만큼.
바닥에?
네, 바닥에 살짝.
확실해?
그래서 저 봐봐요. 지금 여기 있죠? 있죠?
예, 예.
지금 지웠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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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초점.
예, 예.
지금 지웠어요. 싹 지우고 다시 여기 찍혀요.
예, 예, 지웠어.
요만큼.
찍히는 거 확실히?
여기 요만큼.
찍히네?
살짝 찍혀요 지금. 거의 바닥에.
아니, 뭐, 1, 2초만 빼도 안 찍힌다며. 아, 걔네는 뭐, L하고 로우 라인이니까. 자, 이제 시동 걸어봐야죠.
네, 찍히긴 찍혀요 지금.
찍혀, 예. 근데 들어가면서 벽에 있는 게 묻을 수도 있잖아.
그렇죠. 묻을 수도 있어요. 네, 묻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노사님 직접 시동 거실 겁니까?
아, 제가 갈게요.
예.
예, 저 찍어주세요.
예.
예. 아, 떨립니다, 지금.
자, 카메라
자, 어디 봅시다. 아, 본네트를 한번 닫아봐 주시겠습니까?
안 뜨네요. 예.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자, 시동을 건 시간은요, 좀 전에 오일을 뺐죠. 시간 보시면 알죠. 어이구, 어이구. 시간 보시면 알다시피 오일을 다 뺐고요. 자, 경고등이 안 들어와 있어요. 걔는 아까 뭐 시동 두 번 걸면, 시동 끌까요?
왜 똑같이 하고 보시죠, 그럼.
껐다가, 완벽하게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시동 걸면 되나요?
네.
그러면 이제 경고등이 들어와야 되는 거네요.
네, 들어와야 되는 거죠.
자, 시동을 걸었어요. 어라?
안 들어오네요, 아무것도.
경고등 안 들어오는데? 자, 팀장님 옆에 타세요. 얘네 뭐 운행 조건이 어쩌고 저쩌고 그랬잖아.
네, 네.
운행 조건.
정리 좀 하고요.
아니, 갔다 와서 해야지. 지금 이 양반아, 지금 이게 정리할 때야, 지금?
아유, 여기 저희 공업사 아니지 않습니까?
아이, 그래도 우리가 이따 청소해주는 한이 있어. 지금 중요한 영상을 찍는데 지금 이게 원테이크로 가야 되는데 뭐 주작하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네?
멈춰!
<laughs>
어? 멈춰! 아, 누구 애들처럼 주작하고 되겠어, 안 되겠어? 어? 말이야, 사람이 아주.
아유.
주행하고 오면 될 거 아니야.
네, 주행하고 오면 되죠.
아, 근데 이거 엔진오일 좀 없는 상태에서 주행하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차에 무리 가는데. 살살 가야 돼요.
살살 가야 돼, 살살.
예, 이게 엔진오일 없을 때 주행만 하고 그러면 안 되거든.
안 돼, 안 돼.
예. 디리리리리, 디리리리리, 디리리리리. 신에 안전벨트 좀 매주실래요?
아, 예.
아, 저 계속 찍으세요. 저 카메라 끊으면 안 됩니다.
끊으면 안 돼요.
예, 카메라 끊으면 주작질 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주작돼요, 그럼. 끊어지는 순간 주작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뭐 이상하게 영상을 찍는 애들이 있는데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선생님, 여기서 계기판만 좀 찍어 주시겠습니까? 제가 여기가 유턴이 좀 껄쩍, 아, 우회전, 우회전 할까요?
예. 아니, 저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어디서 우회전, 우회전?
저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신호 빨간이니까요.
아, 예, 예. 네.
서주시고요.
네.
여기는 가도 되는 거예요, 지금.
예, 가도 되죠. 예.
여기서 우회전. 예.
우회전이요.
아, 불 안 들어오는데요?
지금 저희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아마 예, 새 차죠.
예, 안 들어와요. 이거 새 차인데. 지금 출고된 지 지금 3일밖에 안 된 건데, 최신의 시스템이 다 들어간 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뭐죠, 이거? 걔네들이 말한 거, 이거 되게 처음 찍을 때부터 걔네들 약간 수상했잖아요?
그렇죠.
엔진 체크등이 어떻게 들어오는지도 안 보여주고 그랬는데.
아니 뭐 오일을 빼는 장면 자체가 없잖아요. 오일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알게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요. 아, 이거 요즘 세상에 잘못 주작하다 걸리면은 그냥 한 방에 골로 가는 수가 있는데 큰일입니다, 이거.
그렇죠. 시간도 같이 나오게. 예.
예. 나는 얘가 이제 경고등이 좀 들어오기를 거시기 했는데, 명장님이 그러면 오일 빼는 영상 실험한 게 거의 이거 뭐 그냥 거시기 딱 맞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당연한 얘기죠.
아, 이거 악셀을 밟고 싶어도 오일이 별로 없어갖고 악셀 밟으면 문제가 될까봐 부담스러워서 이거 내 차도 아닌데 지금 절반의 오일을 갖고 가는 거니까 굉장히 엔진에는 데미지가 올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부담되죠 지금. 예. 예.
그러니까
근데 데미지가 올라오면 경고창이 뜨겠죠. 예.
근데 안 뜨잖아요.
안 뜨잖아 지금.
내가 이거를 제일 처음에 밝힌 사람이 노사장입니다. 아시죠?
아, 노사장님.
제가 그때 칠판에서 그랬잖아요.
예. 예.
현대자동차는 오일을 측정할 수 있는 게이지가 없다.
예.
그리고 오일 펌프에서 오일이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하는 경고등이 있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를 가르쳐준 사람은 당사자잖아요. <laughs> 본인이 가르쳐주신 거고, 저는 뭐 사실 남이 알려준 대로 그냥 한 거죠.
<laughs> 그렇죠. 예.
뭐 제가 뭐 딱줄이라서 <laughs> 뭐 아는 건 없어가지고.
<laughs>
예. 아, 이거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닙니까, 팀장님? 이거 자기 차 아니라고 막 이렇게 가혹 조건으로 이렇게 막 뺑뺑이 돌리는 거 아닙니까?
아이, 안전장치 잘 돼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매뉴얼대로 두 번 시동 걸었어요.
현대차잖아요. 예. 예, 두 번 시동 걸.
주행 때렸어요.
나중에 끄기도 전에도 두 번 또 걸어보고 또 끄죠. 뭐 그럼 아예 확인적으로.
아, 크랭킹 자꾸 하면 엔진에 무리 갑니다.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엔진을 본인 차 아니라고 이렇게 막 하시면 되겠습니까?
<laughs>
이 남의 차라도 소중하게 다뤄줘야지. 이거 카카오토 대표님이, 어? 이거 알면 이거 좋아하시겠습니까? 지금 와서 기다리고 계신 표정이 울상이던데 지금. <laughs> 여기서 우회전입니까?
네, 우회전입니다.
왜 경고등 안 들어오지?
아, 안 들어오는데 지금 뭐 깨끗한데.
야, 그 영상 그거 잘못 주작질하면 큰일 나는데. 주작질 아니겠죠?
아, 아니겠죠, 설마.
예, 믿어야죠.
믿어야죠.
근데 왜 오일 빼는 장면도 안 보여줬고 마지막에 엔진 체크 등이 안 지워졌을까요?
예. 그리고 체크등 들어오기 전도 안 보여줬어요. 엔진 체크가 안 들어온 정상적인 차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확인을 안 시켜주고 그냥 찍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뭐, 야, 이거 여차하면 주님 한 놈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그냥 안 들어와요, 이거.
안 들어와요 지금.
어떻게 이거. 아, 문제인데, 이거. 50% 빼도 안 들어온다는 게 이게, 야, 이거 뭐, 참,
그러면은 막말로 저희가 뭐 10,000km 주행하면서,
어디다 막말을 하십니까 지금 저한테?
예?
예? 너 몇 년생이야? 어디다 막말을 하는 건데 지금.
<laughs>
아, 저한테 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아, 아니에요?
예.
아, 난 또 나한테 막말하는 줄 알고.
아, 차량 키로수가 10,000km가 됐을 때, 아, 예, 10,000km가 됐을 때도 3리터 이상 줄어도 경고창이 안 뜬다는 얘기죠.
아, 예. 네. 안 뜨는 거죠.
안 뜨는 거죠.
좆되는 거죠, 이거.
이거, 예.
현대자동차는요, 엔진오일 없거나 멀거나 그냥 쌩 까고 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노사장하고 박병희 명장님이 주장했던 내용이 이렇게 다 사실이라니까요.
그렇죠. 예.
영상을 찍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찍어야죠, 당연히.
처음부터 끝까지 시간 좀 찍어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 시간.
시간 좀.
아, 계속 찍고 있어요, 지금.
예. 예, 똑바로 하세요, 박 팀장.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월급 없이 일한다고 사람이 일을 대충대충 하려고 그래.
아, 제가 카메라 전문이 아니라서.
그래도 말이지, 어?
<laughs>
그 돈 없다고 그냥 페이 안 된다고 대충 하려고 그러고 말이지, 어? 페이가 안 돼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카카오토 대표님 오셨네.
오셨어요.
여기, 저기 저분이 카카오토 대표님 저기 찍으세요, 지금.
지금 울상이에요, 지금 울상.
저분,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엔진 오일을 또 넣어야 됩니다.
아, 예.
P에다 놓고
일단 자, 체크등 다시 끄고, 예.
시동을 다시 한번 끄고, 껐어요. 그러나서 이제 다시 좀 쉬었다가 제가 시동을 다시 걸어 볼게요.
예.
주행하고 났으면 또 경고등이 두루.
문도 한번 열어주시죠, 완전 닫고.
아, 문도 한번 완전히 끈 걸로 문 열고 다시 닫고.
아, 완전히 끄고, 예. 다시 닫으시고.
자, 시동 걸어서 이제 경고등 들어오면 어떡하죠?
들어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들어오면 어쩔 수 없나요?
예, 기름 넣으면 돼. 아, 다시 오일 넣으면 되죠, 뭐.
그냥 오일 넣고 꺼지면 되잖아.
예.
아이고, 안 들어오네.
아이고야, 안 들어오네.
시간을 다시 또 확인하고.
네. 다시 두 번 켜야 된다고 했어, 두 번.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네, 한 번 더.
거참 사람 거참 집요하시네.
<laughs> 한 번 더.
<laughs> 그렇게 안 생겼는데.
아, 한 번 더.
이 사람 아주 집요한 사람이네, 아주 그냥. 두 번 시동 걸면 뭐 두 번 크랭킹하면 달라지는 거야?
예, 아, 달라진다고 그러잖아요.
뭐가 달라지는겨? 하나도 달라지는 거면 큰일 났네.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자, 그러면 오일 한번 얼마나 찍히나 찍어볼까?
믿어줘야죠. 예.
예.
예, 찍어볼까요?
신났다, 너 아주 그냥.
<laughs>
<laughs> 자, 문 열고요. 자, 다시 이제 오일이 얼마나 찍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이 영상 이거 성지순례 되겠는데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자, 가시죠.
이거 엔진오일 감소 그거 찍고서. 카카오토 대표님, 그 협찬한 차 갖고 이렇게 오일을 좀 빼봤어요.
예. 아이, 뭐 상관없죠.
예, 근데 무리가 안 되는 선에서 절반만 빼봤어요.
<laughs> 아이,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까? 아, 근데 협찬해놓고 이렇게 지척거리게 따라다니고 그러십니까? 협찬했으면 그냥 끝나야지. 자꾸 따라다니면서 감시라고 그러세요.
아니, 아니, 근데 끝까지 봐야지.
아, 그래요? 아, 이 사람 부담되는데.
예.
어때요, 지금?
자, 찍어볼까요, 이제?
오일, 예, 찍어봐요.
깨끗하게 닦았고요.
네.
아까처럼 이게 여기에만 좀 맺히는데 끝에만 좀 맺히는데 이게
예. 근데 그건 왠지 들어가면서 벽에 있는 거 긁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끝에 살짝만 찍히는 걸 수도 있고.
예. 자, 그럼 오일을 넣죠.
예, 넣죠 이제.
예, 오일을 넣어야죠.
자, 그때 그들은 요만큼 있을 때 1리터만 넣어도 찬다 그랬는데요. 이제 보자 한번.
뭐 1리터만 있어도 찬다는 그런 말은 못 봤는데?
아, 로우에서 풀까지 1리터만 찬다 그랬어요.
아, 로우에서 풀까지. 그럼 우리 2리터만 먼저 넣고.
예. 일단 1리터 넣어보고 한번 1리터 넣어보고요.
아니, 1리터를 가지고 측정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3리터를 뺐으니까 5리터를 넣었을 때 안 찍히면 되지. 아니, 2리터를 더 넣고 안 찍히면 되지.
더 좋은 오일로 준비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2리터를 넣고 안 찍혀야 정상인 거예요.
2리터를 넣고 안 시켜요, 선생님.
예, 안 찍혀야 정상이죠. 지금 one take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끊음 없어요.
자, 이거 좀 좋은 오일인데,
아, 빨리 넣어. 아이고, 뭐 또 오일을 선전하려 그래. PPL 들어왔어.
아, PPL 안 들어왔어요.
<laughs> 뭘 또 오일을 또 자랑하려 그래, 또.
아, 이거 제 돈으로 산 거잖아요.
알았어요. 그 우리 법인에서 경비 처리로 지불할 때, 그건 뭐가 나오네?
<laughs> 아이, 좋은 오일이라고 했잖아요.
아, 좋은 거네.
예.
넣기 쉽게 뭐가 툭 튀어나오네?
예. 자, 오일 넣습니다.
네. 그들 말대로 하려면 2리터 넣었을 때 안 찍혀야 돼요.
예.
왜냐면 1리터 범위 내에서만 찍힌다고 했으니까.
예.
네.
자, 한 통 들어갔고요.
그 술, 담배도 많이 안 하는 양반이 약간 수전증이 있네요.
수전증이요?
예. <laughs> 살짝, 아, 카메라 때문에 긴장하셨나?
아, 그렇죠.
아, 카메라 때문에 긴장하셨구나.
아직 제가 노사장님을 따라가기에는,
너, 씨, 수상해, 너 진짜.
예.
<laughs> 아무래도 내 자리를 노리는 것 같아.
몇 번 말씀드립니까?
예.
아, 관심 없다니까요.
예.
예.
아, 좀 서둘러 주시면 안 됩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요.
아, 너무 길어요?
예, 지금 영상이 지금 아까 것까지 하면 한 20분 된 것 같아요.
아, 흘릴까봐 그러죠.
이거 너무 길어갖고 사람들 보겠습니까, 이거?
예. 아이, 그 어쩔 수 없죠, 뭐.
보다 지치겠네, 아주 사람들 그냥.
<laughs>
어?
아니, 중간에 끊기면 안 되잖아요. 또 편집이 돼버리니까.
그죠? 아, 그래서, 예, 편집하면 안 되죠. 이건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는 건데.
예. 자, 일단 서둘러 일단 2리터 넣습니다.
네, 네, 이제 닫고 저거에서 안 찍혀야 정상인 거예요. 예.
자, 서둘러 2리터 넣고.
자, 일로 오시죠.
아, 예. 뭐 또 오라 그래.
아니, 자세히 봐야 되니까.
<laughs> 네. 엄청 찍히는 거 아니요?
아, 지금 여기 지금 찍힌데, 여기.
찍혔네.
예, 여기 찍혀요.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넣어보면 알겠. 이건 근데 중요하지 않잖아요.
예. 예. 일단 체크등이 안 떴어요.
어쨌든 찍히긴 찍혔어요.
예, 찍히긴 찍혔어요.
1리터가 없는데도 찍혔어.
한 요만큼 찍혔습니다, 지금. 자, 한 통 더 마저 넣어볼게요.
네. 대표님, 그 촬영 직원들 왔어요?
예, 왔습니다.
네. 네. 아이, 장비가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우리 노사장님 지금 하체 우리기 하러 왔는데, 노사장님 지금 보고,
<laughs> 어? 네. 네. 여기 S9 모터스 좀 싹 긁어주세요.
S9 모터스, 그럼요.
앞으로 대표님도 여기 자주 오셔야 돼.
아니, S9 모터스는 우리 그 카페 홈페이지에다 올려버리지 뭐, 그냥.
네. 네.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이제 하체 우리기 하는데, 저 오일을 다 지금, 예.
아, 이 오일 감소, 그, 박병희
20.
예.
명장님께서 하신 거 증명하는 영상 찍었어요. 예.
그럼 오일 감소가 좀 있던가요?
아, 이 새 차인데 있으면 안 되죠.
예.
700km밖에 안 탔는데.
<laughs> 아니, 근데, 뭐, 저기, 시승기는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laughs> 아, 벌써 오일 감소하면 안 되죠. 예. 아, 아직 이제 내일 본편이 들어가니까 너무 그거 묻지 마세요.
아, 예. 예, 안 묻겠습니다.
예, 예, 대입입니다, 대입이.
<laughs> 우리 노사장님 와서 카 타고 멋있게 하고.
예. 일단 요거 마무리 빨리 하고, 예.
자, 3리터 들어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뺀 오일을 그대로 넣은 거잖아요.
3리터. 예, 그대로 든 거죠.
예. 적정량이 아까랑 똑같이 찍히면 되죠.
똑같이, 예, 똑같이 찍혔어요.
똑같이 찍혔네.
예, 똑같이 찍혔어요.
예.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한데, 아까보다.
아까보다요?
예. 저거 혹시 리터가 저 정량 아닌 거 아닙니까?
통에 좀, 예.
한 9.8리터 아닙니까, 저거?
정량 아닌가요?
아니, 9,500, 아니, 980ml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요, 비슷하게 찍혔어요.
아, 비슷하게 찍혔어요?
예, 예, 예.
됐어. 그럼 다시 이제 시동 걸어볼게요.
예, 시동 걸어보죠.
이제 문 닫아주시고.
안녕하세요.
보네트 닫아주시고요. 자, 다시 타서 시동을 걸겠습니다, 여러분. 자, 시동 걸었고요. 자, 체크등 안 들어오죠? 자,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시간대를 보시죠.
노사장님 한번,
총 마무리된 시간이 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노사장님 나왔대요.
팀장님, 나 좀 찍어줘요.
예, 알겠습니다.
거기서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예.
우리 PD들이 다 찍어줄 것 같은데, 이제.
여러분 보셨죠? 지금 영상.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50% 가까이, 그러니까 이 차가 5.8리터, 5.2리터 정도 드니까 50% 이상의 오일을 빼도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엔진 체크, 그 다음에 오일 압력, 오일 압력 과소 전부 다 안 들어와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동을 두 번 거네, 뭐 하네, 그 다음에 뭐 주행을 하네, 이거는 GSW의 매뉴얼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알겠지만 고장 코드를 찾아내는 과정이에요. 엔진 오일이 없는 거랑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그들이 박병일 명장님께서 또는 노사장이 현대자동차 스마트 스트림 엔진의 결함과 오일 감소되는 여러 가지 이유를 밝혀가고 현대자동차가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명할 것을 주장하고 있는 거를 퇴색시키려 하고 거짓으로 선동하고 뭔가 영상을 사실이 아닌, 이건 뭐 우린 증거는 없지만 처음에 엔진 체크 등이 왜 들어왔는지도 보여주지도 않고 오일을 보충했는데도 엔진 체크 등이 안 꺼진다라는 건 정당한 조건에서 영상 촬영을 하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 이 새 차, 가장 최근에 나온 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도 이 상황이에요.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과연 노사장과 박병일 명장님은 소비자들한테 어그로나 선동질을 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 대기업 앞에서 대기업을 위해서 소비자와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제가 어제 바빴지만 직접 엔진 오일을 빼보고 경고등이 들어오는지 체크를 했습니다. 같은 날 어제 박병일 명장님께서도 똑같은 실험을 하셨습니다. 저와는 다른 조건에서 비슷하게 다른 환경에 또 테스트를 했어요. 곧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자, 현대자동차는 오일 감소 원인에 대한 조건을 걸지 않아야 됩니다. 현대자동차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은 오일 감소 문제가 있는 게 이제 거의 다 밝혀졌죠. 여기에 대해서 현대자동차가 부인하진 않잖아요. 근데 15,000km 이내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 쉼표를 딱 찍어요. 이게 AND로 되는 건지 OR 선택으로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엔진 오일 압력 과소 고장 코드 표출로. 자, 이 표출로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단어. 로가 붙습니다. 엔진 오일 과다 소모가 확인되는 경우. 자, 요게 들어왔을 때, 요 조건이 부합됐을 때 쇼트 엔진을 갈아준다라고 해요. 제가 말했죠. 오일 감소 원인에 대한 엔진 교환이라든가 서비스에 대한 조건을 걸지 마라. 문제가 있음이 확인이 됐고 인정을 했잖아요. 국정감사에서도 국회에서도 의견이 나왔고 현대자동차에서도 1대1 게시판이나 등등 다 나왔어요. 근데 조건을 걸었어. 자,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은 남은 오일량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왜? 압력 센서만 있기 때문에 얼만큼 오일이 줄어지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잔여 오일 측정을 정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내가 타는 차가 오일이 없어지고 있는데 오일이 어떻게 없어지는지 얼만큼 없어지는지 몰라요. 거기다 또 봉인까지 해버린단 말이에요. 자, 그랬더니 50% 미만에선 경고등이 뜬다라고 유튜브에 여기저기서 말이 막 나와요. 그리고 모 채널에서 최근에 영상으로 증명을 했죠. 뜬다고. 그래서 제가 증명을 했죠. 50% 미만의 오일량에서 경고등이 뜨지 않는 게 테스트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고 의심하거나 또 물타기가 가능한 내용 뭐가 있냐? 왜 노사장은 시동만 두 번 거냐? 모 유튜버는 분명히 말했다. 2회 주행 사이클 두 번을 주행을 해라. 근데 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을 보면 2회 주행 사이클 가로치고 두 번 시동을 강조해놨더라고. 그래서 노 사장은 두 번 시동을 영상의 처음과 마지막에 두 번 다 강조를 해서 영상을 찍은 거고, 어제 박병일 명장님께서는 두 번 주행을 강조를 하셨어요. 한 번 시동 걸고 주행하고 끄고 이따가 다시 시동 켜고 또 주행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느냐? 안 떠요. 오일 양을 남은 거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뭘로 엔진을 바꿔주겠다는 건지, 뭘로 이런 경우가 부합이 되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잔여 오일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차주는 엔진 문제를 쉽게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내 엔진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지 눌어붙고 있는지 오일이 없어서 어떻게 잘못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더군다나 엔진에 뭔가 진동이 생기고 오일이 없어지고 떨림이 생기고 노킹이 생겨서 교환하러 간다, 문제가 있다 가서 따지면 이 조건을 들이밉니다. 가능한 조건일까요? 안 돼요. 자, 이런 상황임에도 현대자동차는 엔진을 봉인하며 15,000km를 주행하고 와서 이 조건이 됐을 때 수리를 해주겠다. 구체적인 조건도 없이 경고등이 떠야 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 조건에서 어떤 경고등이 어떻게 뜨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이 어떤 경우에 어떻게 없어지는지, 그리고 고장 코드의 원인, 이런 것들은 제가 자세히 그림을 또는 자료 화면을 띄워놓고 라이브에서 지금 이 짧은 시간에 담을 수가 없어요. 오일 압력 센서가 어디에 달려있고 어떻게 역할을 하는지, 이 현대자동차의 스마트 스트림 엔진에 이 센서 관련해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제가 라이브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모 유튜버는 이런 실험 결과를 부정하고 제조사의 조건을 옹호하며 엔진을 50% 미만에서 경고등이 뜬다며 그때 쇼트 엔진을 교체받으면 된다면서 소비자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노 사장이 실험했고요. 박병일 명장님께서 실험을 했습니다. 많은 차주분들의 불평, 불만, 실제 있었던 사례들이 네이버와 구글에도 많이 올라와 있죠. 과연 현대자동차가 말하는 대로 또는 그 유튜버가 말하는 대로 그렇게 되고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오일이 감소되고 있는데 현대자동차가 조건을 까다롭게 만들어서 과연 이게 엔진을 수리해줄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가 지금 불투명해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는 상황에서 뭐 50%가 어쩌고저쩌고 다 아니잖아요. 다 밝혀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는 그 유튜버나 현대자동차의 입장에서 말하고 싶은 분들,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다. 자, 그러면 더 이상 싸울 필요 없죠. 우리가 원하는 건 소비자들이 타고 있는 돈 주고 구매한 차의 문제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현대자동차가 서비스를 해줄 것이냐가 가장 큰 관건이고, 자, 두 번째로 유튜버들끼리 개싸움이 되고 진흙탕 싸움이 되는 거 싫어. 자, 명장님께서 실험하신 차, 제가 실험한 차, 그 유튜버가 실험한 차 갖고 와서 라이브로 테스트하면 돼요. 정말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보는 데서 직접 테스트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명장님 가능하답니다. 저 가능해요. 자, 그 유튜버가 실험한 차, 정말 이 코드가 오일 때문에 뜬 게 아닌 다른 건지 아닌지 주작인지 거짓인지 진실인지 다 의심하고 있으니까. 왜? 명장님과 저는 안 뜨는데 이건 뜨니까 이상하잖아요. 갖고 오라고 하세요. 세 대 다 갖다 놓고 제가 라이브 킬게요. 아니면 그 유튜버가 켜도 됩니다. 명장님이 켜도 되고요. 여러분들 직관하셔도 돼요. 현장에서 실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뜨는데 자꾸만 뜬다고 그러고 뭐 하니까. 이제는요, 유튜버의 이런 진흙탕 싸움, 개싸움을 누가 유도하는지 좀 의심해 볼 때 아닙니까? 현대자동차가 답변을 하고 현대자동차가 뭔가를 제시해야 되는데 왜 현대자동차는 가만히 있고 유튜버가 저러고 있냐고요. 왜 이 바쁜 시간에 명장님과 제가 그 차를 갖고 이런 테스트를 직접 보여줘야 하는지 저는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이런 싸움에 누군가가 이렇게 이거 판을 좀 벌린다는 느낌이 저는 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거에 제가 휘말리지 않도록 명장님이 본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댓글로 또는 여러분들이 응원 메시지로 이 상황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가이드를 잡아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라이브에서 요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